자, 션타임의 시장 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6월 28일 현재 시간은 오전 10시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시장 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시장 움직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시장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매도 추세선을 완벽하게 이탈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42달러가 바닥이 돼서 이 42달러 기준으로 다시 유가의 흐름은 매수 추세로 전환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 매도 추세선을 완벽하게 이탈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 한 차례 하락을 했지만 결국에 44.45달러, 과거에 강한 지지선이었던 이 44.45달러가 저항선으로서 한 차례 뭐 가격을 눌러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매수 추세로 전환된다는 점은 변함이 없고요. 자, 어저께 뭐 매수 진입 못하신 분들 뭐 시장에 한 차례 더 기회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회 줄 때 한 차례 더 진입하도록 하죠. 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매수 진입하시면은요, 길게 길게 매수 대응하실 수 있을 텐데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54달러까지 상승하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1차적으로 48달러 선까지는 무난하게 상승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유가 같은 경우에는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존하지 않는 시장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우리가 지금 가장 민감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 바로 과거에 오펙 회의가 있기 이전의 움직임보다 훨씬 지금 현재의 생산량은 줄어들어 있는 것이 사실인데, 아무리 지금 미국의 셰일가스와 그리고 여러 국가들이 지금 뭐 생산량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고 있다 한들 하더라도 지금 전반적으로 그 과거 작년 11월 달에 있었던 오펙 감산회의 이전에 있었던 생산량보다 지금 현재 생산량이 현저히 줄어들어 있다라는 게 사실이에요. 자, 생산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생산량이 줄어들었고 수요는 그대로 있어요. 생산량이 줄어들었는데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이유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에 대한 우려 심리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지금 하락은요. 이 하락은요, 지금 시장의 수요와 공급의 법칙, 공급과 수요의 법칙에 철저히 따르지 않은 움직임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무난하게, 무난하게 앞으로 가격은요, 54달러 선까지, 과거 오펙 회의가 있기 이전에 고점까지 54달러까지 상승하는 모습 보일 테니까요. 본격적으로 매수 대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매도 추세선에서, 상단 매도 추세선 부근에서 매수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1차적으로 48달러까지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금. 자, 금은 어저께 참 변화가 많았죠. 네. 우리가 예고했던 거랑 틀리게, 어저께 우리가 예고했던 거에 틀리게 금이 한 차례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자, 지금 이러한 움직임 뒤에는 어저께 발표되었던 옐런의 연설에서 앞서 그 FOMC 위원장들의 총재들의 연설과는 조금 다른 뉘앙스의 발언을 했기 때문인데요. 자, 앞서 발표되었던 FOMC 총재들의 발언은 이번 연도 한 차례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것에 시사했던 것에 반면, 자, 재닛 옐런은 지금 금리를 올리는 것에 너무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전반적인 경제 밸런스 ratio에 맞추는 것에 가장 중점을 두겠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지금 어저께 달러가 한 차례 큰 하락폭을 이어가면서요, 금과 유로가 상승한 모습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바닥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달러는 지금 현재 다시 한 차례 반등 예정입니다. 자, 달러가 반등함에 따라서 금과 유로의 매도 대응이 유리할 텐데요. 금 역시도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 매도 모멘텀은 그대로 유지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왔을 때 상단 매도 추세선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210 라인 선까지 매도 대응 길게 좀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왔을 때 상단 매도 추세선에서 매도 진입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로는 지금 과거에 매도 추세선 이탈한 이후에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그 목표가 1.14 라인까지 충분하게 상승을 이어간 모습입니다. 자, 1.14 라인이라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수치인데요. 과거에 브렉시트로 인해서 하락했던 그 하락폭을 지금 다시 한 차례 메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앞으로의 지금 1.14 라인에서의 그 돌파 여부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자, 1.17 라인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지 혹은 1.17 라인까지 사실 추가적인 사실을 이어갈지 혹은 다시 눌리면서 1.18 라인까지 하락할지가 결정짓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당히 지금 유로는요, 뭐 앞으로 지금 1.14 라인에서의 지지, 그 돌파 여부에 따라서 앞으로의 추세 방향성이 길게 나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항 여부 확인되는 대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추세 신호 대기하시길 바랍니다. 자, S&P 어저께 옐런의 연설과 더불어서 한 차례 크게 하락을 했었죠. 자, 일단은 뭐 테크놀로지, 뭐 기술 쪽의 그 기술 산업 분야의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지금 한 차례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지금 한 차례 지금 상단 매수 추세선을 이탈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자, 매수 추세일 때 매도 역방향, 매도 추세일 때 매수 추세 방향, 역방향 매매는 쉽사리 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지금 2417 라인 선에 지금 2177이라고 적었네요. 근데 2417입니다. 2417 라인 선에서의 강한 지지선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단 매수 추세선 이탈했다 하더라도 2417 라인 선이 뚫리지 않으면 추가적인 하락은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자, 2417 라인 선 이탈됐을 때 하단 매수 추세선까지 2361 라인 선까지 길게 매수 대응 가능하니까요. 뭐 추가적인 추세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시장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